지금 여기는 지금으로부터 한 350년 전입니다. 경상도 관찰사 겸 대구 도호부사를 지냈던 민시중이라는 분의 송덕비인데요. 이 비는 보면 비 이름이 조금 특이합니다. 앞에서 읽어보시면은 청덕 무휼 군졸하고 뒤쪽이 잘 안 보이는데요. 영세불망비라고 새겨져 있습니다. 청덕이라고 하는 것은 청년결백했고 덕이 아주 높았다는 의미고요. 무휼군졸이라고 하는 것은 무휼이란 말은 어루만지고 잘 다스렸다는 뜻입니다. 그리고 군졸이 있거든요. 그래서 이 아마 민감사는 관찰사로 있을 때 군졸들을 아마 잘 다스렸던 모양입니다. 그래서 지금 요 비석에 보면 여기 작은 글자로 이 비석을 누가 세웠는지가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. 보면 순영의 장관청에서 세웠다라고 되어 있는데, 장관청이라고 하는 것은 경상감영 내에 어떤 군사 업무를 담당했던 관청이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군사 업무를 관할했던 관청에서 이 민감사의 이 송덕비를 세웠다라고 볼 수 있죠.